예, 이번에는 파이프가 1.4m에 앞에 부분이 2.3m 나오는 거, 그렇게 이제 국립공원에서 주문 제작을 해주셔서 제작을 해봤습니다. 파이프가 1.3m 짜리랑 1.4m 짜리는 파이프 길이의 차이랑 그리고 그물의 높이 차이 딱 그 정도만 있습니다. 다른 건 다 똑같습니다. 그물의 길이라든가 그물의 재질, 그리고 추, 모든 건 다 동일합니다. 파이프가 긴 만큼 그물의 높이가 그만큼 높아진 거고요. 이게 지금 파이프가 1.4m 짜리고요. 요거는 1.3m 짜리에도 보여드렸지만 앞에를 여기 하얀 선 뒤쪽을 잡는, 일반적으로 족대를 사용할 땐 여기 이렇게 잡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그물이 크다 보니까 앞쪽을 잡았을 때와, 그러니까 여기서 더 앞쪽을 잡을 때와 이쪽을 잡았을 때 그걸 비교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팔의 각도도 같이 보시고요. 그물에 펼쳐지는 거 그것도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족대 잡았을 때 팔의 각도랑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잡으면 팔꿈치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팔꿈치랑 팔꿈치 앞쪽에 손목까지 힘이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더 앞쪽을 잡을게요. 이렇게 하면 팔꿈치 쪽은 살짝 힘이 덜 들어가는데 어깨 쪽으로 힘이 분산이 되고요. 아까보다는 덜 힘듭니다. 물가에 이제 그물을 내릴 때 끝에를 잡고 내립니다. 파이프의 끝을 잡고 내리면 아무래도 1.3m 짜리보다 파이프가 길기 때문에 이렇게 발을 벌리지 않아도 그물을 펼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마찬가지로 이제 파이프가 길어져 버리다 보니까 이게 떠올리기가 더 힘들겠죠. 끝을 잡으면. 그럼 이렇게 다리를 벌려서 이렇게 잡고 떠올려야 됩니다. 그냥 그물을 내리는 데는 오히려 파이프가 길어서 내리기는 쉽습니다. 고정하고 있기도 편하고요. 근데 반면에 끌어올릴 때는 혼자서 하긴 힘들고요. 양쪽에서 같이 한 사람씩 잡고 끌어올려주는 방식으로 그렇게 해야 됩니다. 1.3m 짜리랑 1.4m 짜리 번갈아 가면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1.3m 짜리입니다. 파이프가 1.3m 짜리고요. 그만큼 그물이 조금 더 낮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물 내릴 때 이제 허리 각도랑 팔 뻗쳐지는 거, 그리고 다리 벌려지는 거, 이제 그런 거 비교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들어 올릴 때는 혼자서 하긴 힘듭니다. 둘이서 하셔야 되세요. 이제 이런 식으로 떠올려야 되고요. 파이프 1.4m 짜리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1.4m 짜리고요. 네, 그물을 내립니다. 1.3m 짜리보다 파이프랑 그물이 높습니다. 네, 이 정도 차이가 있고요. 1.3m 짜리는 어제 제작하고 촬영하고 말아놨더니 이 그물이 지금 접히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교해 볼게요. 앞에가 1.3, 뒤에가 1.4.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시작점은 같거든요. 여기 끝에 시작점은 같은데 끝에 점, 예, 1.3m 짜리는 그물이 여기서 끝나고 1.4m 짜리는 그물이 이쪽에서 끝납니다. 네, 파이프가 긴 만큼 그물도 높이 올렸고요. 반면에 이제 그물의 길이, 그물이 이제 내려진 부분, 그거는 둘 다 동일합니다. 추 부분을 보시면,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해서 보시면, 예, 축 끝은 동일하거든요. 그물 길이는 동일하고요. 그물 높이랑 파이프 높이에만 차이 있습니다. 요걸 왜 다르게 했냐면은, 일반적으로 승용차 트렁크에는 1.4m 짜리 파이프가 잘 안 실려요. 그래서 1.3m 정도까지만 트렁크에 이렇게 실리는 그런, 물론 차종에 따라 다르겠지만 1.3m가 한계인 것 같더라고요. 1.4m 짜리는 가로 웬만한 승용차는 트렁크에 안 실리고, 조수석이랑 그렇게 가로질러 갖고 그렇게 실어야 되는 경향이 생겨서 그래서 이제 1.3m랑 1.4m 이렇게 두 종류 사이즈로 제작을 했습니다. 두 개가 지금 이 제품들은 혼자서 사용하시려고 하면은 너무 힘들어요. 구멍도 작기 때문에, 구멍도 작은 데다가 그물이 큰 제품이다 보니까 혼자서 사용하기엔 너무 힘드시고요. 2인이서 이제 연구하시는 용도로 그렇게 주문 제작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